안녕하세요. 자, 브레이커를 연결을 다 했고요. 지금 이거는 그 영상에 이제 올라가겠지만 제가 석고로 사각형 이렇게 집을 만들어서 그걸 깨려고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안에 골조, 골조라 그러죠. 이 철심을 그 사각면만 이렇게 넣었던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벽이 맞물려지는 모서리 부분이 풀면서 떨어진 거예요. 이렇게 네 조각으로, 네 조각으로. 여기 그 벽면을 디귿자로 이렇게 철심을 해놨으면 안 떨어졌을 텐데, 이것도 처음 하다 보니까 큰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벽면 네 개가 떨어져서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음 그냥 판 네 개 하고요. 또 하나는 여기 밑에 보이시면 그 흙 위에다가 부어놨거든요. 밑에 우리가 보통 일반 어 뭐라 해야 되나? 아스팔트나 이렇게 그 시멘으로 해놓은 그런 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한번 이거를 어 그 브레이커로 깨는 영상을 한번 오늘 찍어 보려고 해요. 잠깐만요. 어우, 그 생각이 났네. 자, 그래서 오늘 이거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. 지금 브레이커에 따로 스위치를 안 달아서 일단 이걸로 연결을 해줘야 되고요. 연결해서 연결하는 그 커넥터를 따로 다음에 할 텐데, 일단은 제가 수동으로 해놨어요. 일단이요, 가장 기본적으로 일 단, 이 단 있거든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땅 파볼게요. 오, 쑥쑥 들어가네요.
땅 울림 보이시나요? 석고는 너무 간단한 것 같은데요. 자, 이거 한번 깨볼게요. 오, 깨지는 거 보이시죠? 오, 너무 껌이네요. 너무 껌. 와, 너무 쉬운데? 이거 진짜 시멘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좀 깨진 맛이 나는데 생각보다 너무 쉬워요. 박살 내버리는군요. 일 단으로도 너무 충분히 깨지네요. 석고 확실히 약하긴 약하네요. 오.
자, 이렇게. 오, 너무 <laughs> 너무 열중하는 말에 말을 못하네요. 야, 석고는 너무 간단해서 깨는 게 너무 쉬워요. 굴삭기 무게가 있어서 깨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야, 이게 야, 철심 보이시죠? 골조입니다, 골조. 야, 바닥도 너무 쉽고. 오.
어. 야, 뭘 깨봐야 이게 진가가 나올지 모르겠는데요. 자, 여기서 오, 잠시만요. 뭘 깨야 될까요? 너무 쉬운데요? 벽돌이 하나 있으면 좋을 텐데, 벽돌을 내가 제가 다 사용을 해가지고. 아, 자, 자, 벽돌 도전! 한번 끝에 공략해 볼게요. 오! 오, 깨집니다. 깨집니다. 지금 여러분들은 놀라운 광경을 보고 계세요. 깨지나요? 야, 벽돌을 깰 정도면 장난 아닌데요.
오, 깨져라, 깨져라, 깨져라. 야, 이 힘이 생각보다 진짜 센데요. 전동 브레이커 힘으로 이 벽돌 이걸 깬다는 거는 정말 상상 초월입니다. 상상 초월. 와, 여기까지 진동이 울리는 게, 오, 지금 벽돌 깨진 거 보셨죠?
오, 깨지는 거 잘 즐감하세요. 오, 원래 석고로 집을 만들어서 깨는 거 보여주려고 했는데 석고로 만든 거 실패네요. 지금 석고를 두 번 사서 실패를 했거든요. 야, 석고를 두 번 샀는데 진짜 석고 하느라고 돈만 들어가고 성과는 별로 없고. 설마 여러분들 벽돌 깰 거란 생각 못했죠? 저도 솔직히 생각 못하고 한 거거든요. 그냥 해본 거거든요. 해봤는데 어, 벽돌 깨네요.
오, 배터리가 다 됐습니다. 네네네네. 자, 오늘 그 삼육공일 굴삭기 전동 브레이커로, 원래 사실 처음에는 그 석고로 집을 틀을 만들어서 골조를 해서 집을 완성하려고 했었는데요. 처음에 석고를 사용하다, 잘못, 처음 사용하다 보니까 이 굳는 시간을 잘 몰랐어요. 그래서 얘가 잠깐 제가 다른 쪽을 그 통하는 과정에서 굳어버렸거든요. 그래서 다시 석고를 사서 그 틀 안에다가 부었는데 석고는 거의 물이더라고요. 석고도 밑으로 다 새버린 거예요. 새서 방금 그 처음에 석고 깼던 그 높이 한 이 정도 높이만 굳어진 밑에 다 새버렸어요. 그래서 망쳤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로 한번 해보자 그랬는데 사각 모서리에 있는 벽면에 벽면에 그 골조를 안 하다 보니까 벽 네 개 면이 사각면이 다 개별로 떨어져 버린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석고 집 만드는 과정은 솔직히 거의 망쳤고요. 그래서 지금 석고 네 장을 깨보려고 깼는데 너무나 쉽게 깨지는 거예요. 너무나 쉽게 깨져서 벽돌 남아있는 벽돌을 한번 깨봤어요. 설마 벽돌까지 깰 수 있을까 했는데 지금 영상 보이시는 것처럼 벽돌을 깼습니다. 솔직히 알씨 이렇게 전동으로 브레이커를 만들어서 이 정도의 벽돌을 깰 정도의 힘이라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이걸 한꺼번에 못 깨, 그건 아니고요. 이거 솔직히 벽돌 깨기 쉽지 않거든요. 이 브레이커로 벽돌을 깼다는 거는 정말 이거 제품 너무 잘 만든 것 같고요. 유압 라인으로 된, 독일에서 판매하는 유압 라인으로 된 그 브레이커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데 이 전동 브레이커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 정도 힘이면은 어느 정도의 그 구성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그 브레이커 연결하는 과정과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인 브레이커로 벽돌까지 깨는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담아드렸습니다. 만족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저는 만족한다고, 이 정도 벽돌 깰 정도 수준이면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알씨에서 이렇게 벽돌까지 깰 수 있는 장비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정말 발전이 많이 됐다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오늘 또 항상 새로운 그 제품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줄 수 있어서 너무, 너무 즐거웠고요. 생각 의외로 멋진 결과가 나와서 장면, 멋진 영상을 보여줄 수 있어서 저는 너무 만족하고요. 오늘 영상은 브레이커로 담은 내용은 이걸로 만, 영상을 마치고요. 다음에 혹시 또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다시 찍고요. 제가 시간이 되면 그 집 모양을 이제 시멘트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시멘트로 만들어서 땅으로 깨는 게 아니고 벽면을 깨는 그런 것도 한번 영상을 보여주고 싶습니다. 그때는 안에 골절을 좀 더 풍부하게 넣어서 바로바로 부서지지 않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요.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